오늘은 가장 실용적인 내용이라고 생각하는 영상입니다. 바로 손자병법입니다. 손자병법은 모두가 알고 있듯이 전쟁과 군사전략에 대한 책입니다. 일상생활에서는 멀어 보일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손자병법은 사실 전쟁뿐만 아니라 사업 운영에도 활용됩니다. 실제로 빌 게이츠나 손정의 같은 유명 기업인들도 손자병법을 가장 좋아하는 책으로 꼽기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시장 경쟁이 전장과 같기 때문입니다. 사업을 하지 않더라도 손자병법은 직장 생활이나 인간관계에서 여전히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결국 전쟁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입니다. 사람은 돌이나 나무와 싸우지 않고 항상 사람과 싸웁니다. 따라서 전쟁을 다루는 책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다루는 책이기도 합니다. 물론 실제 전쟁 상황은 극단적이긴 하지만 손자병법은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갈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누군가로부터 공격받거나 비방을 당하거나 모함을 당하거나 괴롭힘을 당하는 경우 손자병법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손자병법의 저자는 손무로, 손자는 그의 존칭입니다. 손자는 춘추전국시대에 활동했던 사상가이자 군사가였습니다. 그는 기원전 500년경에 손자병법을 작성했습니다. 전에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기원전 500년경은 뛰어난 인물들이 탄생한 시대입니다. 공자, 소크라테스, 플라톤, 석가모니, 그리고 손자 모두 그 시대에 등장했습니다. 손자가 손자병법을 집필했을 당시에는 20대 청년이었습니다. 당시 전장 경험도 없었지만 오나라의 깊은 산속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손자병법을 완성했습니다. 후대 사람들은 그가 고대 전쟁사고나 고전을 연구하며 이 책을 완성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그는 전쟁 전문가나 백전백승의 장군이 아니라 당시 농사를 짓는 일반인이었습니다. 즉, 테슬라처럼 머릿속에 다양한 전쟁 상황이 시뮬레이션 되었을 수 있겠습니다. 32살의 손자는 오나라 왕에게 추천되었고 동시에 손자병법을 선물했습니다. 오왕은 책을 읽고 감탄하며 그를 산속에서 초빙했습니다. 손자의 등장 이후 오나라는 누구도 이길 수 없는 강국으로 거듭났습니다. 손자도 미스터리 여러분들처럼 그때 하늘에서 천사 같은 존재가 내려와 지식을 전수해준 듯한 느낌입니다. 좌우간 깊은 산속에서 나온 사람은 모두 슈퍼맨입니다. 제갈량도 깊은 산속에서 나왔었죠. 오나라의 손자가 등장한 이후 거의 백전백승을 이루었습니다. 그 후 교만해진 오왕은 더 이상 손무의 조언을 듣지 않았고 결국 전쟁에서 패배하여 목숨을 잃었습니다. 오왕이 사망한 후 손자는 고향으로 돌아가 농사를 지으며 남은 생을 보냈지만 그의 저서 손자병법은 오늘날까지 전해 내려왔습니다. 2500년이라는 시간 동안 손자병법을 따라올 만한 병법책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뛰어난 책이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지난 2500년 동안 중국은 전쟁을 할 때마다 손자병법을 참고했습니다. 예를 들어 춘추전국시대, 삼국시대 등 역사의 중요한 전쟁에서 손자병법은 필수적인 전략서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중점인 손자병법 책 내용에 관한 부분입니다. 손자병법은 단 6천여 자의 짧은 책이지만 내용은 매우 핵심적입니다. 군말이나 불필요한 예제가 없습니다. 바로 싸움에 필요한 실질적인 전략만을 담고 있기에 매 구절마다 아주 중요합니다. 따라서 극히 간결하고 맥락 없이 전략만 제시하기 때문에 이해하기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가장 간단한 방식으로 설명을 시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삶의 전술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책은 총 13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 작전, 모공, 형, 세, 허실, 군쟁, 구변, 행군, 지형, 구지, 화공, 용간입니다. 이 부분은 제목일 뿐이고 꼭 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목의 순서대로 읽는다면 오히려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순서를 조금 바꿔 설명하는 것이 더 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3편인 모공입니다. 이 편에는 지기지피, 백전불태라는 익숙한 명언이 포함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듣는 말은 지기지피, 백전백승입니다. 손자가 말한 것은 백전백승이 아니라 백전불태입니다. 즉 상대를 알고 나를 안다면 어떻게 싸워도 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손자는 승리보다 불패를 강조합니다. 즉 이기는 것보다 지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불패와 승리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지지 않음은 상대와 비기는 경우를 포함하며 싸우지 않는 경우도 포함합니다. 손자의 핵심 사상은 가능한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일단 전쟁이 일어나면 승자가 없기 때문에 전쟁의 핵심은 싸우지 않는 것이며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가 아닙니다. 따라서 손자병법의 총 13편 중 약 10편은 어떻게 싸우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싸우지 않는가를 설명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네, 이런 병법이고 매우 보수적인 병법입니다. 그러면 손자는 왜 이토록 부전을 강조하며 반드시 불패를 해야 했을까요? 그가 너무 보수적인 사람이어서일까요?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춘추전국시대의 잔혹한 현실에 있습니다. 당시 전쟁에서 일단 지면 죽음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많은 적을 죽이더라도 적의 수는 끝이 없지만 자신의 목숨은 하나뿐입니다. 따라서 손자는 백전백승보다 백전불태를 강조했습니다. 다시 말해 손자는 살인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사실 현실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많은 공격 기술을 익혔다고 해도 실제로 사용할 기회는 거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 억울하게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손자병법은 매우 실용적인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과 갈등에 직면했을 때 우리는 종종 감정에 휩쓸려 무조건 반격을 생각합니다. 상대가 한 방 들어오면 한 방 돌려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손자는 이러한 반응을 경고합니다. 이때 가장 먼저 반격하면 어떻게 될지 냉정하게 판단하고 최대한 반격하지 않은 상태에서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떻게 갈등을 해결하는지는 잠시 후 설명이 이어집니다. 지기지피, 백전불태 뒤로는 또 한 구절이 있습니다. 전문으로는 지기지피, 백전불태, 부지피지기, 일승일패, 부지피부지기, 매전필태입니다. 전체 뜻으로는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지지 않고 나를 알고 상대를 알지 못하면 50% 확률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를 알지 못하고 나를 알지 못한 상황에서 한번 해볼까 시도한다면 거의 지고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전쟁도 갈등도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다른 나라가 우리에게 전쟁을 걸어왔다고 가정할 때 한번 싸워볼 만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대응한다면 끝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상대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며 전투 준비를 해야 합니다. 절대적으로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만 전투를 시작해야 합니다. 나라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두 나라가 전쟁이 발생하면 양측 모두에게 손실이 되는 것이고 이는 쉽게 제3의 나라에 의해 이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쟁을 하지 않는 것이 서로에게 도움이 됩니다. 이 지기지피에서 피가 아주 중요합니다. 즉 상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의 실력을 아는 것은 비교적 쉽지만 상대의 실력을 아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 내용은 마지막 편인 용간에서 서술합니다. 용간은 말 그대로 간첩 활용을 말합니다. 그는 간첩을 크게 5가지 유형으로 분류하며 인간, 내간, 반간, 사간, 생간입니다. 첫째로 인간은 적국의 일반 백성을 이용하는 첩보 활동입니다. 인간은 유용한 정보를 얻기 어려울 수 있지만 발각 가능성이 낮고 많은 인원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둘째로 내간은 상대편의 관리자를 이용하는 첩보 활동입니다. 내간은 매우 정확하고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발각 가능성이 높고 위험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셋째로 반간은 상대편의 간첩을 이용하는 첩보 활동입니다. 즉, 적국의 간첩을 포섭하여 자신의 간첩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자주 등장하는 역할이죠. 네 번째는 사간입니다. 우리 편에서 상대편으로 보내져 거기에서 허위 정보를 퍼뜨리는 사람을 말합니다. 사간은 일단 발견되면 죽음을 피할 수 없어서 사간이라 하고 본국에 다시 돌아올 필요 없이 상대편에 머무르며 가짜 정보를 퍼뜨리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생간은 정보를 얻기 위해 상대편으로 잠입한 후 다시 돌아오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사람은 반드시 살아서 돌아와야 합니다. 물론 발견된다면 역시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어려운 역할이 생간입니다. 매우 신중한 계획과 시간이 필요하며 적국에 잠입한 후 발견되지 않고 정보를 수집해 돌아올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합니다. 따라서 인간이 가장 쉽게 형성됩니다. 적국의 시민들을 이용하여 정보를 수집하는 것으로 소액의 금액으로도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즉, 가장 정확하고 유용한 첩보일수록 획득 난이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 편만 간첩을 활용하는 것은 아니겠죠. 상대편에서도 당연히 간첩을 이용하여 정보를 수집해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정보를 보호할 수 있을까요? 이 내용은 제1편인 계부분에 설명되었습니다. 계는 작전 계획을 의미하며 이 편에는 매우 유명한 말이 나옵니다. 병자, 궤도야, 고능이시지불능, 병불연사. 즉, 전쟁이라면 호상 속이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우리가 무엇이 가능하고 무엇이 불가능한지 절대 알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가능한 것을 불가능으로 가장하고 불가능한 것은 가능하게 보여야 합니다. 우리의 정보가 절대로 상대방에게 누설되어서는 안 됩니다. 일단 작전 계획이 상대에게 알려지면 얼마나 강력한 실력을 가졌더라도 필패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어디로 가는지, 내일은 어디로 갈 건지 상대가 나의 계획을 정확히 알고 있다면 전혀 승산이 없습니다. 따라서 간첩은 특히 중요합니다. 만약 우리 편에 상대 쪽의 생간이 한 명만 잠입되어 있어도 바로 끝입니다. 즉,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의 정보와 실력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동시에 나의 정보와 실력을 철저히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핵심이자 불패하는 관건입니다. 그러면 만약 우리의 실력이 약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괜찮습니다. 모공편에 해답이 있습니다. 고용병지법, 십즉위지, 오즉공지, 배즉분지, 적즉능전지, 소즉능도지, 불약즉능피지, 고소적지견, 대적지금야. 이 말의 뜻은 만약 우리 편의 실력이 상대편의 10배나 5배라면 바로 밀어버리면 끝입니다. 만약 상대편과 실력이 서로 맞먹는 수준이라면 적을 분열시켜 각계격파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 그들의 단결을 막아야 합니다. 만약 우리 편이 적보다 실력이 약하다면 싸우지 말아야 합니다. 상대가 나보다 약간 강할 수 있다고 여겨지더라도 사실이든 아니든 싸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속에 그렇게 느껴만 지더라도 절대 공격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만 정의 쪽에 서 있으며 신은 나의 편이라고 스스로를 과대평가하지 않는 것이 좋다입니다. 만약 이러한 이유로 밀고 들어간다면 끝입니다. 싸움이 시작된 후 상대가 실제로 더 강한 것을 발견한다면 기회조차 얻지 못합니다. 그때 만약 신이 도와주러 오지 않는다면 어찌할까요? 따라서 이 부분에서 손자병법은 절대적인 실용주의를 바탕으로 한 전략 고전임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즉, 감정이나 도덕적 판단에 휩쓸리지 않고 냉정하며 이성적입니다. 우리는 자신감을 가져야 한다든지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든지 이러한 얘기가 없습니다. 가능한 싸우지 않는 것이 좋다입니다. 모공편에는 또 한 구절의 명언이 있습니다. 백전백승, 비선지 선자야, 부전이구린지병, 선지 선자야. 100번 싸워 100번 이기는 것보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더 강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손자병법의 근본 사상은 싸움을 벌이지 않는 상태에서 적을 이길 수 있는 것이 가장 최고입니다.
즉, 갈등에서는 무력보다 전략을 강조합니다. 계속하여 다음 구절입니다. 상병벌모, 기차벌교, 기차벌병, 기하공성. 만약 꼭 싸워야 한다면 상책은 전략을 사용하여 상대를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 현실 생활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공격하거나 구박하거나 괴롭히는 경우 그는 그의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먼저 상대방의 목적을 파악하고 그 목적을 찾아 풀어버린다면 싸울 필요가 없어집니다. 예를 들어 상대편과 오해가 있을 때 오해점을 찾아내고 해소하기만 한다면 오히려 친구가 됩니다. 싸우지 않는 상태에서 이겨버립니다. 물론 상대방의 목적이 단순히 우리 것을 빼앗는 부당한 목적일 수 있습니다. 이 종류는 기차벌교에 해당됩니다. 바로 그의 실력을 분산시키는 전략입니다. 물론 손자가 말한 상황은 상대편에도 다수고 내 편도 다수인 상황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최대한 상대편 사람들을 하나로 모이지 못하게 하고 그들의 힘을 결집하지 못하게 하며 그 과정에서 자기 세력을 키워야 합니다. 최대한 적의 친구나 주변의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며 적을 고립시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전략이 이루었다면 상대편은 싸울 힘이 없어 물러나게 됩니다. 근본상으로는 머리로 승부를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책은 정면 충돌입니다. 도무지 다른 방법이 없어 정면 충돌하는 경우입니다. 더 하책은 기하공성입니다. 즉, 상대방의 가장 단단한 부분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가 철벽 방어를 하고 있는데 무작정 공격을 들이댄다면 상대방의 반격 한 방으로 끝납니다. 단단한 부분인 만큼 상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상황을 파악할 때, 즉 나와 상대방의 실력을 분석하며 아직 싸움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아주 중요한 점은 방어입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언제 공격해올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방어는 특히 중요합니다. 그는 제4편인 형 속에서 이 부분을 설명합니다. 이 형에는 매우 유명한 문구가 있습니다. 석지선전자, 선의불가승, 이대적지가승, 불가승제기, 가승제적. 옛날에 전쟁을 잘하는 장군들은 우선 누구도 자기를 이길 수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즉, 자신의 방어를 매우 견고하게 만드는 것을 첫 번째 조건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공격 기회를 기다립니다. 왜냐하면 이 과정에서 상대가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공격할 기회가 생깁니다. 따라서 지는지 여부는 나에게 달렸고 나의 방어에 달렸습니다. 그러나 이기는지 여부는 상대에게 달렸고 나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자신의 불패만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승리 여부는 상대가 실수를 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대는 거의 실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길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나 비길 수는 있습니다. 바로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양측이 거의 공격하지 않고 상대의 실수만을 기다리는 복싱 경우와 비슷한 느낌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길 기회가 없지만 지지 않는 것을 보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리포터의 해리폴터, 왕좌의 게임의 존 스노우, 프리즌 브레이크의 스코필드 모두 처음에 절대방어로 온갖 학대를 견디며 기회를 기다리는 유형입니다.
우선 자신이 죽지 않는 것이 관건입니다. 주인공이 죽으면 다시 기회가 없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먼저 살아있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방어는 특히 중요하며 유일하게 내가 잡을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공격하려는 사람들은 이미 방어가 잘 되어 있을까요? 그들은 왜 다른 사람을 공격하려 할까요? 물론 방어가 잘 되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어리석거나 자기 실력이 강하다고 착각할 뿐일 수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가 어리석은 것은 그의 문제고 나는 똑똑해야 합니다. 게다가 완강하게 방어하는 과정에서 적이 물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누가 계속 반응이 없는 벽을 공격할까요? 잘 방어하면 패배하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불전하여 불패하는 것입니다. 손자가 싸우는 것을 강조하지 않지만 실제로 나약한 사람은 아닙니다. 일단 싸움이 형성되면 한 방에 적을 밀어버리는 스타일입니다. 즉, 기회를 기다리다가 적이 비교적 큰 실수를 범할 때 그 점을 이용해 맹렬하게 집중 공격합니다. 예전에 있던 모든 원한을 이 한 점을 통해 한순간에 모두 발산하여 짧은 시간에 끝을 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 누구든지 모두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확실히 모든 면에서 나보다 강하며 완벽하게 빈틈도 보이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이 참고 견딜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많이 강한 경우라면 처음부터 매우 품위 있게 행동하며 자기 방어를 유지해야 합니다. 원한을 절대적으로 잊는다는 것이 아니고 상대편에 약할 때, 문제가 생길 때, 기회가 보일 때 한 방에 승부를 보는 것입니다. 물론 병법이라 극단적인 전쟁에 해당하는 전략입니다. 방금 한 방에 승부를 본다고 했는데 이는 상대를 절벽까지 몰아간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부분에도 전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 설명이 이어집니다. 따라서 손자가 언급한 방어는 나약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노리는 일종의 표현입니다. 시기가 성숙되었을 때 단박에 승부를 본다는 뜻입니다. 손자는 공격하는 쪽이 쉽게 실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방어하는 쪽은 실수를 쉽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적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은 우리에게 기회이기 때문에 적들이 온갖 실수를 하도록 유인해야 합니다. 실수 하나만으로도 반격 성공률은 높습니다. 가장 큰 기회가 보일 때까지 계속 기다려도 별 문제 없지만 전제 조건은 스스로 실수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즉, 기본 방어를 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공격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은 공격 부분입니다. 손자병법 제6편인 허실에서 설명됩니다. 이 편에서는 주로 전장 상황의 변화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다룹니다. 이 편 역시 유명한 명언이 있습니다. 부병형상수, 수지형 피고이추와 병지형 피시리격허. 우리가 군대를 운용하고 공격할 때는 물처럼 행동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적의 강한 곳은 모두 피하고 바로 우회하여 그의 약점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어디가 약하면 어디를 공격하고 반드시 그의 약점을 찾아야 합니다. 약점이 없다면 계속 기다리며 손자병법의 전후편에서 머물러야 합니다. 이 명언의 핵심은 번데기 앞에서 주름잡지 말라는 뜻입니다. 상대방이 몸이 좋으면 육체적 충돌을 일으키지 않고 상대방이 말을 잘하면 그와 말씨름을 벌이지 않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장점을 발견하고 상대의 약점을 찾아내고 장점을 이용하여 상대의 약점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상대도 분명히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만약 머리도 좋고 몸도 좋고 말도 잘한다면 그냥 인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분명히 건드리면 작살날 수 있는 상대는 절대 자극하지 말아야 합니다. 계략에는 아주 강력한 상대와는 관계 처리를 잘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총적으로 전장에서는 체면이나 인정 같은 것이 중점이 아니고 생사가 중점입니다. 최대한 자신이 죽지 않도록 노력하고 우선 살아남아야 합니다. 처음에는 온갖 모욕을 당할 수도 있지만 괜찮습니다. 그러니 손자병법은 매우 난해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평시 생활 속에서 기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의 해답은 아닙니다. 우리 생활 속에 생기는 문제들은 그냥 스스로 생각을 바꾸기만 해도 해결될 수 있습니다. 즉, 없었던 일처럼 그냥 넘어가도 무방하지만 손자병법에서는 문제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상대가 죽거나 내가 죽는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가 사람을 가장 괴롭히겠죠. 보통 일반인은 적을 제압하는 방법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항상 괴롭힘을 당하고 숨막히도록 억압당하는 상황이라면 손자가 몇 가지 수를 가르쳐준 것입니다. 누군가와의 갈등을 도무지 처리할 수 없다면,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상사이고 직장 생활은 해야 하며 사직할 수도 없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그와 관계 처리를 잘해야 합니다. 강력한 사람과 그의 가장 강력한 부분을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상대방의 우점을 피하고 자신의 장점을 발휘하는 것은 지기지피에 기반합니다. 상대와 가까워야 그가 원하는 것도 약점도 알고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손자병법은 강자를 위해 쓰여진 책이 아니며 약자를 위해 쓰여진 책도 아닙니다. 똑똑한 사람을 위해 쓰여진 책입니다. 즉, 전쟁에서 머리를 사용하는 병법입니다. 강자든 약자든 상관없이 반드시 이길 기회는 있습니다. 허실 부분에는 또 한 구절이 포함되었습니다. 능인적 변화 이취승자 위지신. 즉, 적과의 전쟁이거나 갈등은 순식간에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상대의 약점을 공격하면 그는 분명히 방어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순식간에 변해야 합니다. 한 가지 공격으로 끝까지 갈 수는 없습니다. 이 공격으로 적을 제압할 수 있다면 좋지만 제압하지 못한다면 즉시 변화하여 새로운 약점을 찾아 제압해야 합니다. 다음은 제7편인 군쟁 부분이며 정면 충돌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에는 특히 중요한 네 글자가 등장합니다. 바로 풍림화산이고 이는 전장에서 중요한 4대 요소입니다. 원문은 총 6가지이며 풍림화산음뢰입니다. 원문입니다. 기질여풍, 기서여림, 침략여화, 부동여산, 난지여음, 동열회정. 공격할 때는 바람처럼 빨라야 하며 상대의 방어를 피해 빠르게 빠져가면서 공격을 해야 합니다. 행군 배치할 때는 숲처럼 고요하게 정돈되어야 합니다. 전투 시작할 때는 불처럼 맹렬하게 공격해야 하며 압도적인 공격으로 상대를 무너뜨려야 합니다.
방어할 때는 산처럼 묵직하고 견고해야 하고 숨을 때는 검은 구름에 가려 별이 보이지 않듯이 숨고 움직일 때는 천둥벼락 치듯이 신속하며 거세야 합니다. 따라서 이 6글자는 3글자씩 한 조로 나눌 수 있습니다. 풍화뢰는 빠르고 강력하며 기세가 있는 공격을 의미합니다. 림산음은 조용하고 견고하며 잘 숨는 방어를 의미합니다. 전반적인 뜻은 준비 단계에서 최대한 조용하며 실력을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견고하고 안정적인 태세를 유지하다가 일단 싸움이 벌어지면 신속하게 속전속결해야 합니다. 즉, 전장에서는 순식간에 다양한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속전속결하지 않으면 처음에 가지고 있던 우세가 금방 사라집니다. 상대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장기전은 양측 모두에게 큰 피로를 주며 장기전을 통해 승리한 후 모두가 기뻐하는 전쟁은 없습니다. 장기전으로 이어지면 모두가 패배자입니다. 전쟁에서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손자병법 제2편인 작전에서 언급됩니다. 고살적자 노야, 취적지리자 화야. 무슨 뜻일까요? 적의 병사를 죽인 병사에게는 정신적 보상을 해야 합니다. 즉, 칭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전신, 천하불패 등 칭호를 부여하며 장하다고 칭찬해줘야 합니다. 만약 병사가 적의 재물 같은 것을 빼앗았다면 물질적 보상을 해줘야 합니다. 병사들은 각자의 취향이 있습니다. 그의 취향을 만족시켜줘야 다음 전쟁에서도 열심히 싸웁니다. 만약 만족시켜주지 않는다면, 즉 빼앗은 것의 일부를 주지 않고 전신 같은 칭호만 붙여준다면 그는 다시는 싸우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보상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전쟁 중에 적의 병거를 빼앗았다면 즉시 깃발을 꽂아 자신의 병거로 만들어야 합니다. 보통 우리는 전쟁은 양측의 인원이 점점 줄어드는 과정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손자병법에서 말하는 전쟁은 점점 더 많은 사람을 확보하는 과정입니다. 전쟁을 통해 포로로 잡은 사람들을 즉시 자기 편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너 뭐가 필요해? 줄게. 가서 상대를 없애버려. 이런 느낌입니다. 그들이 필요한 것을 제공하고 그들의 능력을 활용해 아군을 위해 싸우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싸울 때 사람을 확보하는 데 집중하는 동시에 속전속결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양측이 지속적으로 손실하는 방향으로 고려해서는 안 됩니다. 쓸모 있는 것은 무엇이든 활용해야 합니다. 즉, 집을 한 채 빼앗더라도 즉시 깃발을 바꿔 꽂아 나의 소유임을 알려야 합니다. 상대방은 전쟁이 진행될수록 점점 많아진 깃발을 보며 겁을 먹고 기세가 꺾입니다. 따라서 기치를 꽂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앞으로 한 발짝 나아갈 때마다 기치를 꽂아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우리의 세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스스로 패배를 인정하고 물러날 수도 있습니다. 싸움의 마지막 단계는 분쟁 부분에서 언급됩니다. 궁구물박 차용병지법야. 즉, 이미 승부가 났으면 더 이상 사람을 궁지로 몰아가지 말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치지사지 이후생이라고 합니다. 만약 궁지에 몰린 사람을 끝까지 몰아가면 그는 반드시 반격하게 됩니다. 이는 득이 남지 않습니다. 전쟁의 목적은 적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많은 사람을 포섭하여 이후에도 한편이 되는 것입니다. 즉, 전쟁의 목적은 영원히 살육이 아닙니다. 적이 내 편이 되지 않더라도 1%의 가능성이 있다면 적을 잠재적인 동맹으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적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병법에 크게 어긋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적은 없앨 수가 없습니다. 적의 수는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손자병법은 지난 2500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병서로 평가받아왔습니다. 서양에는 이와 비견할 만한 병서가 없었습니다. 서양에서 많은 소국들이 끊임없이 전쟁을 벌였지만 누구도 누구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각자 다른 전술을 가졌기 때문에 전반적인 병서가 만들어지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처럼 신기한 병서가 동양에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손자병법은 지난 2500년 동안 한 번도 개정된 적이 없습니다. 즉, 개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병서이지만 산속에서 씌어졌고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실은 19세기에 유럽에서 한 권의 병서가 등장했는데 한때 많은 나라에서 손자병법을 대신하기도 했습니다. 이 책은 서양의 프로이센 군사가인 카를 폰 클라우제비츠가 쓴 전쟁론입니다. 카를은 전쟁터에서 자주 패배하며 별로 뛰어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을 패배시킨 사람들을 연구하는 데 탁월했고 그들의 전술을 분석했습니다. 그를 가장 많이 괴롭힌 사람은 나폴레옹이었기 때문에 그는 나폴레옹의 모든 전술을 분석하여 정리했습니다. 따라서 전쟁론은 사실 나폴레옹의 전술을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나폴레옹은 당대 최고의 군사 지도자였기 때문에 이 책은 서양의 전쟁 사상에 큰 영향을 미쳤고 이후 동양에도 전해졌습니다. 이 책은 나폴레옹의 전쟁 사상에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공격이 최고의 방어라는 핵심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손자병법과는 정반대입니다. 손자는 선전자 선의 불가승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즉, 수비가 먼저입니다. 최고의 방어를 유지한다면 싸움 없이도 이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카를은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방어가 무용하며 공격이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공격이 최고의 방어라는 뜻입니다. 나폴레옹이 바로 이런 방식으로 유럽 전체를 싹쓸이했습니다. 자신에게 불만이 있는 나라를 모조리 공격했습니다. 나폴레옹은 공격적인 성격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즉, 특히 침략을 주장하는 스타일입니다. 따라서 이 책이 유명해지면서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세계 각국의 전쟁 사상이 이 책에 기반했다면 모든 국가들은 방어하지 않고 침략을 중시했을 것입니다. 공격이 최고의 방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2차 세계대전 이후 사람들은 더 이상 전쟁론을 읽지 않았습니다. 모든 국가들은 방어를 중시하고 가능한 참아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기껏해서 말싸움으로 갈등을 해소하고 실제로 싸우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방어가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최대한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손자병법은 세계 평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책은 침략적인 사고방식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모든 사람이 손자병법을 읽는다면 세상에는 더 이상 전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모두가 방어에 집중하게 됩니다. 주변에 라이벌이 있다면 손자병법을 선물해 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공격 부분은 없애고 전 5편만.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